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본이 이제 국채를 찍는다, 일본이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찍는다 할 때 아베노믹스를 아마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죽어가는 일본 경제, 침체된 일본 경제, 뭐 하라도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아베짱이 이제 막 국채를 막 찍었다, 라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왜 일본은 그런 상황에 빠졌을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의 나라빚이 매년 늘어나는 이유라는 내용인데, 일본의 재정적자, 일본의 뭐 국채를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국가 예산보다 일본은 빚이 많은 나라다. 이런 뉴스를 아마 한국에서도 많이 보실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이게 일본에서도 상당히 유명한 내용이거든요. 당장에 올해도 이제 2024년 연말인데 벌써 2025년에 예산에 대해서 일본에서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미 몇 년 연속으로 또 빚이 늘어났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아니, 뭔 놈의 나라가 맨날 첫날 빚만 지냐. 그 좀 빚 좀 갚을 때 안 되냐. 왜 우리는 빚을 져야 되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여론이 형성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일본은 앞으로도 계속 빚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 빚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왜 일본은 매년 매년 나라 빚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게 그렇죠, 남 얘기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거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이 내용을 들어보시고 한국의 미래에 좀 빗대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제가 오늘 이걸 들고 왔으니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본의 내년도 예산 총액 113조 엔 초과 편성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일본 일반 회계 기준으로 1년 예산 우리나라 돈으로 한 1100조 원 정도가 이제 2025년도 예산안으로 나온다. 이래가지고 이게 뉴스에 뜬 거예요. 그만큼 세금이 징수가 되고 징수된 세금으로 이렇게 예산을 편성하면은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태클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거 가지고 난리일까라고 했을 때 국채비 5년 연속으로 최다 갱신, 바로 이 뉴스가 동시에 뜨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 좀 여러 가지 말이 많은 겁니다. 국채비가 뭐겠어요? 빚을 진다는 거죠. 박가네 영상에서도 이제 일본 국채 관련해서 제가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일본에서도 이 국채에 대해서 두 가지 인상을 갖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일본 국채는 일본 사람들이 들고 있는 거니까 마음대로 찍어도 된다. 어차피 엔화로 찍은 국채 일본 사람들이 사들이는 건데 내부에서 도는 건데 그게 무슨 문제야? 안 갚는다 해도 일본이 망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지. 라는 사람들과, 아니면 두 번째, 무슨 소리냐. 지금 우리 때 국채를 찍으면은 이게 뭐다? 우리 다음 세대에 대한 빚이다. 일본의 앞날이 어둡다. 이런 식으로 좀 부정적으로 가진 이런 양쪽 의견이 항상 매섭게 대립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본이 이제 국채를 찍는다, 일본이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찍는다 할 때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아마 이걸 건데, 예, 이 아베노믹스를 아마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예, 아베 전 총리 때 국채를 막 찍어가지고 있잖아요. 주식 펌핑하고, 그 다음에 엔저 정책 같이 펼치면서 일본 내에 있는 흔히 말하는 경제를 강제적으로 돌리자. 죽어가는 일본 경제, 침체된 일본 경제, 뭐 하라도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아베짱이 이제 국채를 막 찍었다. 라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왜 일본은 그런 상황에 빠졌을까? 원론적인 원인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일본의 사회보장 비용의 추이라는 겁니다. 일본의 사회보장 비용이라는 게 1970년도에는 얼마 없었어요. 우리한테 한 35조면은 사회보장 비용이 다 해결이 됐었습니다. 그랬는데 1980, 1990, 2000년 되면서 점점 점점 사회보장 비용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메꿀 필요성이 생긴 겁니다. 이 사회보장 비용이라는 게 뭐예요? 제일 위에 있는 게 연금입니다. 두 번째가 의료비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복지비용이거든요. 특히 이 중에서 연금이랑 이 의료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사회보장 비용 중에 세수로 벌어들이고 있는 게 50%. 그 다음에 나머지 40% 이상은 국채로 일본은 사회보장 비용을 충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즉 뭐다? 일본이란 나라가 늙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사회보장 비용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게 지금 세수로는 감당이 안 되니까 국채를 찍어서 어느 정도 그거를 커버를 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은 나라 빚이 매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를 땜빵을 쳐야 되니까. 이게 제일 근본적인 이유예요. 이걸 알고 있으니까 아베짱도 뭐 하겠어요? 도박을 한 겁니다. 더 찍어가지고 차라리 지금 경기를 좀 활성화시켜보자. 어쨌든 이 인원에서 굴려보자. 그래서 아베노믹스 이런 말도 있죠. 어르신들 나가서 일하세요. 어르신들 나가서 집에 있지 말고 퇴직금 받은 걸로 집에서 놀고 먹지 말고 나가서 일하세요. 라고 아베노믹스 때 엄청나게 얘기했던 거예요. 일본 1억 총 국민이 경제를 돌려야 된다. 라는 식으로 말했던 거죠. 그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다고 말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늘어나는 사회보장 비용을 일본은 커버를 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계속 계속 저런 식으로 국채를 찍는 거거든요. 그럼 느끼잖아요. 아니 저렇게 돈 이렇게 뭐 많이 나갈 것 같으면 세금도 올리면 되지. 이미 일본은 세금을 올릴 만큼 올리고 있습니다. 당장에 일본 직장인들의 사회보험료는 얼마일까? 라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건강보험료 대략 6%, 그 다음에 연금 9% 합치면은 15%가 월급에서 빠져나가요. 매달. 그거 다음에 뭐 지방세, 소득세는 따로 붙는 겁니다. 월급에 따라 가지고. 이거는 이제 동일, 그 누구나 다 떼어가는 동일한 비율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제 4대 보험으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국민연금이 4.5%, 건강보험이 3.43%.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약 8%를 가져가고 있는데 일본은 한국의 2배를 떼어가는 거예요. 건강보험이랑 아까 말한 연금 합쳐서. 그런데도 뭐예요? 요 모양 요 꼬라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일본도 옛날엔 건강보험료가 낮았는데 올리고 올리고 올리는 거예요. 이걸 왜 올린 것 같습니까? 어르신이 늘어나니까 의료보험 비용이 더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걸 충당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올리는 거고, 개호보험도 점점 올리는 거고, 연금 비율도 계속 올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연금 별로 돈 안 떼갔어요, 월급에. 예, 그런데 연금을 점점 올려가지고 본인 부담률 9.15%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도 부족하니까 이제 국채를 계속 찍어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더 충당을 시키는 거지. 그러면 무한정 국채를 찍을 수 있나? 그걸만으로 충당이 되냐? 안 됩니다. 뭔가 근본적으로 이 구조를 바꿔야 돼요. 이걸 줄여야 돼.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어떤 식으로 하고 있냐라고 했을 때 75세 이상 의료보험, 예, 이거를 지금 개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박가네 오상이나 츄미코 같은 일반 일하는 사람들은 병원 가면은 이제 아, 의료보험 있으시네요. 본인 부담 30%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75세 이상 고령자분들은 어르신이네요. 예, 10%만 부담하세요. 나머지 90%는 세금 써서 어르신들 고쳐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본의 스탠스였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본의 의료비가 3년 연속으로 최고다. 47조 엔. 왜? 75세 이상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본 정부도 어르신들, 우리 젊은 세대들이 너무 빡시니까 젊은 층 똑같이 30% 정도는 부담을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식으로 이제 점점 바뀌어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 지금 조금 개혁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것도 반발이 심해서 처음에는. 그런데 일본에서 계속 얘기하죠. 본인 손주들에게 손녀들에게 빚을 짊어지웁니까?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협박어죠. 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것 어느 정도 먹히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럼 이 의료비 중에서도 그냥 병원 가는 것만 그렇냐? 아닙니다. 선발의약품 처방의 자기 부담액이 인상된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대웅제약 사이트네요. 제네릭 의약품, 카피약, 복제약 이란 식으로도 아마 말이 나올 겁니다. 이게 뭐예요? 특허가 만료된 의약품을 좀 싸게 있잖아요. 예, 판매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새롭게 개발된 약이랑 옛날 약이랑 거의 성분은 똑같아. 옛날 약은 특허가 이제 끊어져 가지고 싸게 아무나 만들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약을 좀 싸게 파는 거고, 새로운 거는 특허가 있다 보니까 특허비가 올라가다 보니까 좀 비싸게 파는 거거든요. 일본에서도 이거를 엄청나게 이제 뭐라 해야 됩니까? 많이 밀었어요. 여러분들 성분 똑같으니까 새로운 거 나오면 약 쓰지 말고 특허비 비싼데 저 특허 끊긴 저 좀 싼 약 쓰세요. 이랬단 말이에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내 부담률은 10%인데 이거는 옛날 약, 이거는 새로운 건데 싫어.
새로운 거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또한 generic 약품은 있잖아요. 자기가 모르는 회사가 만들고 있어.
야.
제대로 된 누구나 알만한 제약회사가 만들고 있는 이걸 주세요라는 수요가 많은 거죠.
이걸 일본 특히 어르신들부터 좀 거부감이 심했던 거예요. 일본 정부 보다 보니까 안 되겠다. 이제 법을 바꿨어요, 일본이. 어떤 식으로 법을 바꿨어요? 특별 요금이라는 게 생깁니다. 제네릭이 있는데 불구하고 신제품, 특허비가 있는 걸 선택했네? 그러면은 가격 차이의 4분의 1은 네가 부담을 해라. 흔히 말하는 본인 부담을 늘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느끼면은 정말 일본 사람들 어지간히 제네릭 약품 안 썼나 보네. 다 특허 있는 것만 썼나 보네. 라고 느끼잖아요. 일본의 제네릭의 사용 비율은 81.86%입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8명은 이미 싼 제네릭을 썼었는데 2명, 이 20%가 없애버리고 그것도 안 되겠는 거야. 그러니까 거의 100% 정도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싶어가지고 일본 이런 제도를 도입하는 거거든요. 참고로 여러분, 대한민국은 2024년 데일리팜 기사입니다. 국내 제네릭 처방 비율 50%입니다. 나머지 50%는 동일한 제네릭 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아가는 게 있기 때문에 한국도 뭡니까? 좀 이제 일본처럼 비율을 늘려야 된다라고 이제 말이 나오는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도 비슷한 식으로 아마 저런 식으로 있잖아요. 제도가 도입되지 않을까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되네요. 예. 그러면 이런 의료비뿐만이냐? 의료비뿐만도 아니죠. 여기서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연금이잖아요. 어떻게 손을 봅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연금을 주는 나이를 바꿔야 된다. 올려야 된다. 기준을. 일본은 지금 연금 주는 나이가 만 65세입니다. 그런데 일본인의 평균 수명이 84세예요. 65세부터 연금을 받으면은 20년간 연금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평균 수명대로 살면은 본인이 낸 금액의 몇 배 이상의 돈을 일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다 받아간다 라는 계산이 나와요. 미국 평균 수명 78세. 그런데 미국은 연금을 67세부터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11년밖에 못 받아 평균적으로. 근데 일본은 20년 받아간대잖아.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수지 타산이 안 맞죠 라고 하면서 적어도 미국처럼 돈을 늦게 줘야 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나라 재정 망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일본은 계속 이게 항상 논의가 되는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이제 하나 기사 싹 흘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본에서도 어르신들이 이제 난리 친단 말이에요. 장난 아니야. 그럼 어떤 기사가 나옵니까? 몇몇 일본의 교수들의 생각이지 일본 정치권에서 어이구 연금 지급 개시 연령의 상한, 어휴 어르신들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왜? 표가 떨어지니까.
그러면은 이제 투표 안 해주니까 이런 거 나오면은 이제 화들짝 놀라가지고 이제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지금 일본에서 제일 핫한 겁니다. 항상 올해도 나라빚이 늘어나요. 왜 나라빚이 늘어나요? 연금, 어르신들 돈 줘야 되는 것도 늘어나요. 돈 주는 거 좀 늦춥시다. 그러면 투표 안 할 거야. 그런 거 없는 겁니다. 반복입니다. 그래서 일본 국가에서 지금 그나마 유일하게 하고 있는 시책이 딱 하나 있어요. 일본 연금 원래 만 65세 때부터 받을 수 있는데 어르신들 중에 나는 연금을 좀 천천히 받을래 라고 하시는 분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150% 드립니다. 근데 이걸 잘 안 속습니다. 일본 사람들. 왜? 내가 언제까지 살 줄 알고. 받을 때 받아야지. 이래가지고 이게 있긴 있는데 유명무실하다라는 식으로도 말이 나오고 있어요. 일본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골치가 아프죠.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왜? 일본에 지금 연금 받고 계시는 분들은 본인이 낸 거에 기본적으로 두세 배 이상은 다 받아가고 있거든요. 일본도. 그런데 일본 현역 세대들은 본인이 낸 것도 못 받아요. 지금 이 상태면. 불공평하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해소를 시켜야 되는데 괜히 이거 찔렀다가 고령자들 표를 다 잃어버리거든요. 연금은. 특히 이게 좀 본인들 살아가는 생활의 돈과 바로 직결되다 보니까요. 의료보험 30%는 양보를 해주지만 이거는 양보를 못한다 라는 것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 국채 찍어야지. 이런 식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연금에 대해서 일본에서도 좀 뭐라 해야 여론 플레이를 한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젊은 세대부터 해서 연금 개혁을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식으로 좀 많이 줘요, 이거를. 일본에서 그래서 여러분 어떤 뉴스가 정말 많이 나온지 아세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버지의 시신을 집에 방치해두고 연금을 부정수급하는 히키코모리 58세 아들. 일본 어르신들 살아계시면 들어오잖아요, 연금이. 그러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셔요. 그러면은 사망신고를 안 해요. 그래놓고 연금을 부모님 통장으로 받아가는 거예요. 이게 뭐 이때 2020년도만 나왔나요? 아니에요. 올해 7월달 뉴스. 79세 아버지의 시신을 방치. 올해 1월달 뉴스. 엄마의 시신과 사는 아들. 그러니까 사람마다 느끼기에는 가슴 아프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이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일본은 더 많아요. 처음 나왔을 때야 얼마나 그지 돈이 궁했으면 그랬을까라고 하는데 아까 말했죠. 이게 매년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딱 하나예요. 부정수급자예요. 저런 거를 바로바로 적발을 해가지고 해야 된다. 반대말로 하면 얼마나 돈이 연금이 많이 나오면은 저 사람이 시체까지 숨길까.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좀 다르게 보는 시선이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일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본 정부에서도 많이 이제 미는 시책이 있죠. 일본의 마이넘버 카드. 예, 일본 사람들의 원래 주민등록증이 없었는데 일본의 마이넘버 카드, 주민등록증이라는 걸 만들어 놔가지고 여기에 연금 정보랑 다 정보를 입력시키게 하는 거예요. 디지털로 이제. 일본은 과거에 아날로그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집에 이렇게 처박히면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디지털로 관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를 들어 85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 최근에 병원에 안 가신 사람들을 쳐.
어.
그러면 다 나와요. 그러면 직원이 가는 거야. 가가지고 부모님 계시나요? 확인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좀 더 파악하기 쉽게 있잖아요. 연금 정보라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예, 그런 식으로 지금은 일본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일본은 일본 입장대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거 있잖아요. 늘어나는 사회보장 비용을 막기 위해 가지고 나름 용을 쓰는데 그게 뭡니까? 효과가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드러나지 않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뭐예요? 매년 매년 국채 찍어가지고 있잖아. 빚 내고 뭔가 좀 경기 활성화시키고 하려고 하는데 그게 좀 안 되고 있다 라는 게 일본의 현 상황이라는 겁니다. 예. 근데 이걸 들으신 분들, 그렇죠. 이게 남 얘기가 아니거든요. 대한민국은 아직 이 상황까지 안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흔히 말하는 일본의 20년 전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게 뭐 경제력이 20년 전 떨어졌다, 국가 분위기가 떨어졌다, 그런 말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뭐 어떤 거, 이 그래프적으로 20년 전 그래프예요, 그냥. 인구 피라미드라든지 그런 복지적인 세금적인 면이 있잖아요. 일본은 한국이 20년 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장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을 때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많이 급여에서 떼가는데 우리나라는 4대 보험에서 그렇게 안 떼가잖아요. 그런데 곧 있으면 떼어가요. 왜? 일본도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올렸거든. 근데 일본은 세금을 올려도 뭘 해도 안 됐어. 그러니까 국채를 찍고 국가가 빚에 시달리고 뭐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데 대한민국도 아마 곧 있으면 동일한 곳에 아마 당착을 아마 할 겁니다. 그런 거 관련 뉴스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뉴스 보다 보면은 국가의 빚이 사상 최대다. 지금 뭐 GDP 대비 얼마다. 이대로면 나라 망한다. 그 다음에 의료비 지출이 많아요부터 여러분 아마 그런 뉴스 많이 보시죠. 예, 그게 괜히 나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일본도 그때 그랬어요. 이게 일본의 국채 빌린 금액이거든요. 이 그래프랑 여러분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그래프랑 비슷하다고 느끼지 않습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얘기, 예를 들어 뭐 어르신들의 연금, 그 다음에 의료비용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들으면은 야, 쟤 일본 심각하겠네가 아니라 그 얘기가 당장 여러분들의 내일에 얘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분명 우리나라에서도 얘기 많이 나올 겁니다. 당장에 아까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일하시는 분들, 자, <laughs> 여러분 건강보험료 지금 3.43%인데 내일부터 5%. 그러면 여러분들 월급이 줄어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연금 지금 4.5% 가져가고 있는데 이러면 여러분 연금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연금 이제 일괄적으로 9% 주세요. 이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돼요? 당장에 받는 월급에서 5% 이상 이제 매달 매달 줄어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보너스 다. 그걸 얼마나 싫어요. 내 돈 줄어드는데. 안 그래도 그지? 월급 받아 생활하기 힘든데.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저항을 하는데 옆나라 이제 일본에 이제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도 있잖아요. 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나라 빚이 늘어나는 게 일본이 불경기여서 디플레이션 경제여서 아베노믹스로 부양을 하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왜 그런 식으로 일본은 spiral에 빠졌을까라고 했을 때 고령화 사회, 일하는 인구가 줄어들고 일하지 못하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그 상황에 뭔가 좀 일본은 과거에 해놨던 거 있잖아요. 어르신들 정년 퇴직하면은 연금 받아서 노후 편안하게 보내세요 라고 했는데 어르신들이 국가가 생각한 것보다 더 오래 사시네. 80 몇 세, 80세 후반에 되시더라도 계속 연금을 받아가시고 계속 의료보험 그걸 쓰시네. 예상이 어긋나는 거지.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 게. 예, 특히 이런 고령화 사회가 된다는 것 자체가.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본의 나라 빚이 매년 늘어나는 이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근본적인 이유는 나라가 늙어감에 따라 가지고 기존에 만들었던 제도를 고치지 못하고 비용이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사회보장 비용을 땜빵치기 위해 가지고 일본은 지금 매년 나라 빚이 늘어나고 있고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그 다음에도 일본의 나라 빚은 지금보다 줄지 않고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항상 한국과 일본 이런 거 얘기할 때 뭐 경제에 다른 걸 떠나가지고 여러분 제도가 너무 비슷해요. 한일 양국은 뭐 이게 좋든 싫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이렇게 안 좋은 지금 상황에 직면한다는 것 자체가 언젠가는 대한민국도 정말 고스란히 옵니다. 이게 정말 많이 비슷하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일본이 이런 식으로 국채를 찍고 나라가 빚에 시달리고 뭔가 이렇게 막 뭐 하는 거 자체가 정말로 남일이 아니다 라는 게 바로바로 등장을 하거든요. 예, 물론 이제 어르신들 장수하시고 하는 것도 다 중요한데 이게 국가 입장에서 보는 거랑 아들, 딸 입장에서 보는 거랑 정반대라는 겁니다. 예, 국가 입장에서는 일하지 못하는 사람이 늘어난다, 경제에 도움을 주지 못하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것만큼 마이너스적인 게 없거든요. 그거를 원만하게 해소를 시켜야 되는데 어느 한 세대만 뭔가 있잖아, 희생을 해라 라는 건 좀 힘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손쉽게 넘기려면 뭐야? 국채 찍을게요. 니들한테 싫은 얘기 안 하게 우리가 국채, 우리가 빚질게, 나라가 빚져서 할게 라고 하는데 이게 언젠가는 한계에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빚이라는 거는 모두에게 다 돌아가는 부채이기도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해결해야 되는 그런 문제인데, 일본은 일단 어떻게 돼? 국가 그냥 빚만 막 찍어가지고 있잖아. 예, 버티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일본의 이런 예가 야, 옆나라 일본 빚 때문에 망해간다가 아니라 야, 쟤들도 저 정도인데 우리는 어느 정도일까? 라고 생각해보는 좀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저 기사를 보고 오늘 이 컨텐츠를 해봤습니다. 예.